의상 뭐야? 오늘 힘 좀 줬어.
다 벗어제꼈네요.
아니 나시만 입었는데 이게 뭐가 나, 벗어 제꼈어요. 이게 뭘 다 벗어 제꼈어요. 나시 원피스인데 그냥 너무 예뻐지니까 뭘 불안하게 불안해. 저는 꽁꽁 싸맨 거 좋아한다고요? 방금 늑동석 팔뚝 뭐야?
육 학년이냐?
눈썹 일자인 줄. 나 그런 말 많이 들어. 눈썹이 진해가지고 앞머리 있으면 눈썹 <laughs> 갈매기 눈썹 같단 말 많이 들어. 늑채 돼지라고요? 미안한데 이제 돼지라 해도 별로 타격감 없어. 타격 안 받아. 왜냐면 돼지 아닌 거 알거든. 살 많이 빠졌거든. 돼지라고요? 돼지라고요? 돼지라고 돼지라고. 채린씨 같은 여자랑 있으면 재밌게 연애하면서 살겠네요. 저 노잼인데요? 그래가지고 나는 나는 내 이상형이 약간 재밌는 남자 만나는 거야.
병을 꼈다.
나는 별로 내가 재미가 없어가지고 난 내가 재미가 없어서 약간 남자가 좀 유머러스한 남자를 좋아해. 유머러스한 남자를 좋아해.
수철이쿤 보기만 해도 재밌는데 만나보실.
이상형 적기 한번 해볼게요. 일단은 키부터, 외모적인 거부터 먼저 갈게요. 키 크면 호감. 근데 작아도 괜찮아. 대신에 키에 자격지심이 없어야 돼. 자신감만 있으면 돼. 위풍당당한 백육십 괜찮지 않아요. 저보다 <laughs> 커야 돼요. 어, 저보단 커야 돼요. 저보다 작은 건 아니잖아요. 저 백육십삼인데. 나는 근데 어깨, 덩치를 좀 많이 봐. 어깨 좁은 사람은 호감도가 좀 떨어진, 떨어진다. 어깨 넓었음 좋겠다. 어깡, 어깡 개좋음. 얼굴. 일단은 나는 무쌍이 좋긴 해. 무쌍을 <laughs> 좋아하고 무쌍이 좋고 좋고요. 어 <laughs> 진성만 수영이요? 아, 수영 가능하지. 나는 털? 나는 털 약간 남자다움이라 생각해. 막 지저분하게 난 거 말고 털 모양 다듬는 사람은 좋아. 머리털이 <laughs> 없는 것만 아니면 괜찮을 것 같은데? 그냥 패션 대머리 같은 거 괜찮거든? 패션 대머리? 근데 탈모 있는 거는 탈모, 아, 나이 차이? 연상밖에 안 만나봤어요. 연상이 좋은데 근데 요즘에 또 드는 생각이 있어. 연하도 만나보고 싶어. 내년이면 이십칠, 스물일곱이잖아. 연하도 한번 <laughs> 만나보고 싶어. 내 나이에서 연애, 연하는 거의 막 대학생이거나 막 군대 있거나 막 이랬는데 이제 약간 그 누나 소리도 한번 들어보고 싶어. <laughs> 근데 난 연상이 아직까지는 좋긴 해. 연하 만나본 적이 없어서 연상이 좋다. 근육 한 번쯤 몸짱 만나보고 싶어. 복근 있고 팔뚝 있고 허벅지 있고 빵댕이. <laughs> 여사친 유무? 저는 일단 진짜 비제이들 게임 친구 말고는 남사친이 없어요. 오랫동안 연락하는 남사친이 한 명도 없어요. 그래가지고 저는 이 부분에서 조금 관대하지 못해요. 저는 <laughs> 아무리 믿음으로 <laughs> 사귀는 사이라고 해도 저는 단둘이는 절대 안 돼요. 단둘이 밥을 먹으러 가거나 단둘이 여행을 가거나 단둘이 술을 먹거나, 아 단둘이 밥 먹는 것까지 괜찮아. 낮에 밥 먹는 건 괜찮거든? 근데 밤에 술 먹... 술, 밥은 안 돼. 절대 안 돼. 절대 안 돼. 절대. 절대.
혹시 여사친 지퍼 올려주는 건?
아니 뭐 여사친이 진짜 여사친이 뭐 초등학생이면 모르겠어. 여사친이 초등학생이면 모르겠는데 그 여사친이 성인일 텐데 자기 지퍼 하나도 못 올려? 그건 말이 안 되잖아. 뭐 지퍼를 올려줘. 뭔 여사친 지퍼를 올려줘. 손이 없어 발이 없어 그건 아니지. 초딩도 안 그래.
왜 화가 났어? 남친 있어?
화가 나는 게 아니라
머리 쓰다듬는 건?
씨, 이 정도면 됐나? 나 나름 근데 진짜 다 괜찮아. 근데 성격, 웃음 코드 맞아야 하고 배울 점 있어요. 이거는 근데 다 공통된 것 같아. 배울 점이 있었으면 좋겠고 어른스러운 사람이 좋고 잘 삐지는 사람 싫다. 문신? 그 뭐라 해야 되지? 막 팔에 막 이렇게 문신 있고 지나가는 사람한테 공포감을 주는 문신이 아니면 상관없어요. 그니까 약간 진짜 운전하다가 뒤에 차가 빵 거려가지고 약간 팔 이렇게 보여주면서 씨, 왜 약간 이런 사람들 있잖아.
육 학년이냐?
그런 공포감을 주려고 한 문신이 아니면은 상관없어요. 남자가 애 같으면요? 애 아닌 남자가 어딨어. 유머러스한 남자를 좋아해.